누구야 누구긴 이재명이지.
안녕하세요. 안양다움 채진기입니다. 오늘은 선거 10일차 안양대교 출근 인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양대교 출근 인사 현장부터 12일차 퇴근 인사 영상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1번 이재명 경제 대통령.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우리 이재명 후보님 열심히 하시고 힘내세요. 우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화이팅!
이재명은 결국 해낼 거야. 이재명은 끝내 해낼 거야.
공부 중인 수험생들이 있어서 이동하고 있는데요. 박달 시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번입니다. 기호 1번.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벽산사거리 집중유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재명이네 마을 유세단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벽산사거리 집중유세 현장 함께 보시죠.
떠난 내일이면 돼. 널 위한 선택이야. 이재명 나를 위해 이재명 위기에 강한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1번 이재명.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양에서 전문대를 다니고 있는 1대 청년 장진우입니다. 청년하면 무슨 존재입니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지금 입시 국어를 가리키고 있는 학원 강사고요.
우리 가족과 우리 아이들 위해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겠습니까? 아니면 선제 타격을 지역구도 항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1라운드에서 여러분들 모여서 이제 여론조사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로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병목안 시민공원에서 시작하는데요. 12일차 선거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그리고 한국의 경제가 위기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주십시오. 누가 대한민국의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한반도의 평화.
안양다움 채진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